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살펴볼 자료는 현대로템 투자 분석 리포트입니다. 마침 최근에 폴란드와의 그 케이투 전차 이 차 계약 소식 정말 뜨거웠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주 큰 뉴스였죠.
그래서 이 자료를 바탕으로 현대로템의 뭐랄까 현재 상황과 또 미래 전망, 특히 방산 사업의 기회 요인과 또 잠재적인 위험 요인까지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당신이 핵심 정보를 빠르게 파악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좋습니다.
분석은 트레이딩 스핀 리서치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자 리포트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대로템은 아시다시피 방산, 철도, 그리고 플랜트 이 세 가지 사업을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예상 매출 비중을 보면 어, 방산이 오십사 퍼센트, 거의 절반이 넘죠.
와, 오십사 퍼센트나요?
네, 그리고 철도가 한 삼십삼 퍼센트, 플랜트가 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확실히 이 방산 중심으로 좀 재편되는 모습이에요.
방산 비중이 정말 압도적이네요. 그럼 역시 케이투 전차가 핵심일 텐데 이쪽 성장세는 좀 어떤가요? 구체적으로.
맞습니다. 그 주력인 케이투 전차, 또 뭐 차륜형 장갑차 이런 것들이 있는데 리포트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방산 매출이요. 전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구십일 퍼센트 증가한 팔천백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구십일 퍼센트요? 와, 작년보다 거의 두 배네요.
네, 그렇죠. 엄청난 성장세죠.
이게 바로 그 말씀하신 폴란드 계약 효과가 나타나는 건가요?
네, 결정적이라고 봐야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초에 확정된 폴란드와의 케이투 전차 이 차 계약. 이게 규모가 약 구조 원, 달러로는 육십칠억 달러 정도 됩니다.
구조 원.
네, 이게 단순히 그냥 파는 게 아니라 기술 이전하고 또 현지 생산까지 포함된 그런 대규모 사업입니다. 백팔십 대 이상 물량이 이제 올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갈 거고요.
이야, 정말 K방산의 위상이 달라졌다는 게 느껴지네요. 리포트에서도 이런 전반적인 흐름을 좀 짚어주나요?
그럼요. 이천이십오 년 우리나라 전체 방산 수출 목표액이 이백사십억 달러거든요. 이걸로 세계 오 위권 진입이 거의 확실시된다. 뭐 이런 분석입니다.
세계 오 위요?
네, 케이투 전차뿐만 아니라 뭐 케이 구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이런 것들이 세계 시장에서 기술력이나 가격 경쟁력 이런 걸 인정받고 있다는 거죠. 특히 요즘 지정학적 긴장감도 높고 각국이 방위력 강화하는 추세잖아요. 이런 게 K방산에는 기회가 되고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렇군요. 이런 대형 계약들이 계속 이어지니까 당연히 실적에도 반영이 될 텐데요. 리포트에 나온 재무 성과는 좀 어떤가요?
아, 네. 숫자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백오십사 퍼센트나 급증했고요.
삼백오십사 퍼센트요?
네. 그리고 이 분기 역시 어, 유진투자증권 예측치 기준이긴 한데 영업이익이 백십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이천삼백팔십사억 원으로 전망됩니다.
이야.
특히 여기서 주목할 게 영업이익률인데요. 이게 십칠 점 구 퍼센트까지 개선될 걸로 보고 있어요.
이게 과거 실적이나 뭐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해도 꽤 높은 수준입니다. 수익성이 정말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수익성 개선폭이 상당하네요.
네, 주가도 그래서 연초 대비해서 칠월 십오일 기준으로 보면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역시 그 폴란드 케이투 효과가 바로바로 나타나는군요. 증권사들 반응도 그래서 좋은 거겠죠?
네, 핵심 동력이 폴란드 케이투 수출이 되는 데는 뭐 이견이 없습니다. 당장 이 분기에만 스물세 대가 인도될 예정이니까요.
이 분기에만 스물세 대요? 와.
네, 그래서 증권사들도 목표 주가를 다들 크게 올렸습니다. 이 리포트를 낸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십사만 원까지 제시했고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으로 방산 수주잔고만 해도 사십이조 원을 돌파했다고 하니까 뭐 기대감이 클 수밖에 없죠.
사십이 조. 대단하네요. 근데 방산에 조금 가려있긴 하지만 원래 현대로템이 철도나 플랜트 사업도 꾸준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쪽은 리포트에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요?
아, 물론입니다. 철도 부문은 여전히 국내 일 위죠. 점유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뭐 수소트램 실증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멕시코, 페루 같은 중남미 시장 진출, 또 유럽이나 동남아 확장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철도 쪽도 계속 하고 있군요.
네. 그리고 플랜트 부문은 특히 그 수소 인프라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중심으로 미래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소 분야는 연 이십 퍼센트 성장이 전망된다고 하니까 장기적으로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수 있겠죠.
수소 쪽도요?
네. 최근에 뭐 말레이시아 경전철 수주한 거 한 일 점 육조 원 규모인데요. 그것도 있었고 페루의 또 방산 수출, 이건 한 오천이백억 원 규모인데 이런 수주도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방산이 현재 확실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다면 철도나 수소 인프라는 좀 미래를 위한 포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나갈 때일수록 또 위험 요인도 꼼꼼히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리포트에서 지적하는 리스크는 뭐가 있을까요?
네, 리포트에서는 크게 네 가지 정도를 짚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영향도가 높은 건 역시 방산 해외 수주 변동성입니다.
아, 수주 변동성.
네, 폴란드 계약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 이후에 뭐 정치적인 상황 변화라든가 아니면 독일의 라인메탈 같은 아주 강력한 경쟁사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쟁사들의 견제 가능성, 이런 걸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하긴 그럴 수 있겠네요. 그 외에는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두 번째로는 환율 및 원자재 가격 변동성을 들고 있습니다. 영향도는 중간에서 높음 정도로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수출 비중이 높으니까 원달러 환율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또 철강 같은 핵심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원가 부담이 커지겠죠.
그렇죠. 원자재 가격도 문제죠.
네. 세 번째는 원가율 부담 및 생산 차질 가능성입니다. 이것도 영향도는 중간에서 높은 정도인데 뭐 공급망 문제가 아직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고 또 인건비 상승 같은 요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마지막은 뭔가요?
마지막으로는 이에스지 및 글로벌 규제 강화 가능성을 언급합니다. 영향도는 중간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에스지 즉 환경, 사회, 지배구조 관련해서 규제가 점점 강화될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둬야 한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현대로템은 폴란드 케이투 계약이라는 아주 강력한 모멘텀을 바탕으로 방산 부문에서 정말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 이게 실적과 주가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철도나 수소 같은 미래 사업도 착실히 준비 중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특정 국가, 폴란드죠. 그리고 특정 사업, 방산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생기는 어떤 수주 변동성이나 원가 부담 같은 위험 요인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래서 리포트는 이런 기회와 위험 요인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매수 의견과 목표 주가 이십사만 원을 유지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의 투자를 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현대로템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한번 파헤쳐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현재 현대로템의 성장은 어떻게 보면 케이투 전차 수출이라는 단일 엔진에 상당히 의존하는 모습입니다. 만약 앞으로 이 글로벌 안보 지형이라는 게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 좀 다른 방향으로 급변한다거나 혹은 케이투를 대체할 만한 강력한 경쟁 무기가 예상보다 빨리 등장한다면 이 방산 집중 전략이 장기적으로 현대로템에게 어떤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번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